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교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 오늘 십사 절을 중심으로 따라합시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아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자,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여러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으로 들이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이신 다음에 어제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우리의 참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가나안 땅을 세 권역으로 나누어서 그곳에 각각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총 여섯 개의 도피성을 두되 그 도피성이 가는 길을 잘 닦아서 부지 중에 살인한 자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길을 닦아두라 라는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이 분할을 해서 각 지파들이 정착해 살아갈 때 오늘날처럼 측량 기술이 발달됐다든가 아니면 문서가 등기부등본이 잘 되어 있다든가 이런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네 땅 내 땅을 구분함에 있어서 어떤 특별한 기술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대부분 땅을 나누는 기준이 하천, 산, 해변 이런 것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천이 아닌 일반적인 땅일 경우에는 그곳에 경계표로 나무나 돌 이런 것들을 두어서 경계를 세우곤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지파 사람들이 욕심을 내어서 하루에 십 센티미터씩만 조금씩 조금씩 옮긴다 그러면 언뜻 눈에 띄어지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지역이 분배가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형이 아마 변화가 되어지고 변질이 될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도 그랬지 않습니까? 땅을 긋고 그저 그냥 밭둑, 밭두럭, 논두럭 조금씩 조금씩 일구어 가다 보면 나중에 측량을 해보니까 우리 땅을 일 미터를 침범했다는 둥, 어, 이 미터를 침범했다는 둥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가나안 땅에 아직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터인데, 그때에 너희들이 땅을 분배받고 그곳에 거주할 때 나타날 그런 상황에 미리 대비해서 하나님께서 조치할 수 있는 그런 근거와 기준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차지하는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첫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다. 하나님이 준 땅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건 내 거야 라고 하면서 가지고 나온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후에 내가 힘들여 벌었던, 부모에게 물려받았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그 이후에 얻은 것들이 되죠. 그러나 성경은 내가 목숨을 얻은 이후에 소유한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학개서 이 장 팔 절을 말씀 보니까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는 것은 재물의 모든 기준이 대부분 은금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것이라면 그 나머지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한 나라의 가장 상위법이 헌법이지요. 그렇다면 상위법이 헌법이 아니다라고 말하면 아무리 하위법이 그렇습니다라고 법을 명명하고 법을 제정한다 할지라도 그 법은 통용이 될 수 없고 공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위법에 부딪히기 때문에. 따라서 모든 법을 제정할 때는 입법자인 국회의원들이 법사위원회라는 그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되죠. 이 법사위원회에서 법을 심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 지금 우리가 세운 이 법이 헌법과 위배되지는 않는가? 헌법과 충돌하지는 않는가? 그리고 기존에 세워진 법과 충돌하지 않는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 국회의원들이 따지질 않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일을 전담으로 하는 부서가 생겼죠. 법제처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법제처에서는 그런 일을 따지는 겁니다. 상위법과 부딪히지는 않는가? 이미 제정된 법과는 서로 상충하지는 않는가? 이런 일들을 법제처에서 법제처 공무원들이 그런 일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차지하는 땅, 그 땅은 첫째 어떤 땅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이다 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집트 땅에서 사백삼십여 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가나안 땅을 향해서 들어가니까 가나안 땅이 자기들의 땅이었던 그런 것이 아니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곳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어준 땅이기 때문에 그곳에 들어가서 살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이 땅은 우리 힘과 능력으로 얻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지, 하나님이 주신 땅이지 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경계석을 바라볼 때마다 무엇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저곳은 우리 이웃의 땅이지, 십 계명에 하나님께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대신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대인계명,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계명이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계명 가운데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이 뭡니까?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말아라 라는 계명이죠. 따라서 십 계명의 열 번째 계명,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겠다라는 그 발상 자체는 어디서 온 겁니까? 인간의 욕심에서 오게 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소유가 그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고, 어, 소유의 넉넉함에 그 마음이 있지 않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그것은 내 것이 귀하면 이웃의 물건도 귀하다라는 그런 의식이 있지 아니하면 경계표를 옮기고 싶은 유혹을 당할 겁니다. 즉 인간의 내면 속에 도사리고 있는 탐욕, 욕심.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차지하게 하시는 땅, 하나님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첫째, 그 땅은 자기들의 능력으로 얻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결코 탐욕스럽게 욕심을 내지 말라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째는 이처럼 그들이 소유하는 땅과 모든 기업들이 결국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 위에서 그들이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경계석을 세워놓고 저것은 이웃 것, 이것은 내 것 이라는 경계표가 없죠. 그러나 오늘날에는 분명하게 등기부등본이라는 것이 있어서 땅이 됐든 건물이 됐든 분명하게 등기가 되어 있어서 그 시대보다는 더 확실하게 소유권을 인정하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신명기 팔 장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은 인간 내면 속에 죄성이 있어서 항상 내 것, 내 것이라는 그런 욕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웃의 물건을 탐내기도 하고 훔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것을 미연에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내가 준 땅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경계석을 바라볼 때마다 맞아, 이것은 생명이 없는 미생물 돌덩이나 또는 능력이 없는 나무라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굽어 살피신다라는, 따라합시다. 코람데오.
코람데오.
네, 코람데오 신앙이 있어야 된다. 첫 번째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으로서 어떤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립니까? 그것은 주일을 성수하는 일이요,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주님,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이요 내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드리는 것이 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계표를 보고 생각하는 것이나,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맞아, 내 삶의 주인이 내 것이 내가 아니라 주님이지, 하나님이지, 저 역시 저 이웃의 그 물건과 이웃의 것도 역시 하나님 것이지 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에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람데오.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존재는 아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거처 삼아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고 살아라 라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거처 삼고 내가 네 안에 있다. 내가 네 안에 있다. 그럼 어떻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는데 우리는 그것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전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그때 역사하셨던 하나님, 여러분, 이 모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 저나 여러분을 성전 삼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동일한 하나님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십계명의 열 번째 계명에 기록된 말씀처럼 이웃의 물건을 탐내지 말아라 라는 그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꼬람대오의 신앙입니다. 내가 이 경계표를 하루 십 센티미터씩 십 센티미터씩 만약에 옮긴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뭐 하신다고요? 지켜보고 계신다. 그러면서 우리 양심의 소리에 우리 주께서 자꾸 호소하는 거죠. 너 그러면 안 되지 않냐? 너 그러면 안 되지 않냐? 라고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기준이 되어진 것 중에 한 가지가 성실함, 정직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허락한 그 지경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고 열심하게, 열심 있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허락한 그 소유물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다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지요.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의 모든 지경 지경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조상들이 정해놓은 경계표를 옮기려 하지 말아라. 이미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 라는 꼬람대오의 신앙을 그들이 가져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오늘날이라 라고 해서 우리가 다를 바가 없다. 하나님, 이 가나안 땅은 영원한 하늘나라를 예표하는 그런 땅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한 모든 것들도 역시 마찬가지. 우리 이 땅에서 억년만년, 억만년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는 나그네처럼 언제 왔다가 하나님이 오라 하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가야 된 나그네와 같은 인생입니다. 그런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억만년 살 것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리석은 모습이죠. 이 땅의 인생은 영원한 천국의 인생을 준비하는 그런 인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고, 너무 이 땅의 것에 대해서 집착하고 탐욕을 품는 그런 자들은 하늘나라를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과 이 땅에 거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신본주의적인 신앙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는 날마다 잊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여러분, 성경상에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인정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신약시대에 성경을 삼분의 일 이상을, 신약성경의 절반 이상을 기록한, 어, 사도 바울.
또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셨던 다윗, 이런 사람들은 철저하게 신본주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라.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시면 반드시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신다 그러면 반드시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무작정 주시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시험하시고 주십니다. 어제 낮 예배 때 살펴봤던 달란트 비유가 그것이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미리 줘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반응을 주님은 보시죠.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주고 싶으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이 주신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마음들이 없다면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우리가 깨어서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는 한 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지만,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영적인 원리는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다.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삶을 첫째는 가지고 살아야 되겠고, 두 번째는 코람데오 신앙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면전에서 살아간다라는 그런 의식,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고 주님으로 인해서 살아간다라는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간다라는 철저한 신본주의 신앙으로 오늘 한 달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